4-14. 금야에 지금 남만격설지인이. 요거는 격, 때까치 격. 격은 박노야니 때까치다. 격은 때까치인데 악성지조라. 소리가 아주 나쁜 그런 새이다. 그래서 시끄럽게 깨깨깨깨 막 떠드는 그런 좋지 못한 소리를 가진 새인데, 그 남만지성이 남쪽 오랑캐의 그 사람이 하는 그 소리가 사지 그거하고 닮았다. 그 때까치 소리하고 닮았다. 그래서 오랑캐 남쪽 오랑캐가 막 이야기하는 그 소리는 때까치가 막 떠드는 소리하고 막 닮았다. 그래서 지허행야라 허행이를 갖다가 가리킨다 했는데, 그래서 자, 남만격설 이렇게 하면은 때까치가 혀를 놀린다. 때까치가 막 떠든다 이 말이지. 그래서 그 남쪽 오랑캐가 그 알지도 못하는 소리, 이제 말도 이제 중국하고 본토하고 또 다르다 이 말이지. 그래서 막 떠드는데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지도 못하는 소리를 갖다가 때까치가 떠들듯이 막 시끄럽게 그렇게 떠든다 이래가지고 아주 그 이제 그 미개인을 갖다가 비하시켜 가지고 이렇게 보는 그런 말이다. 그래서 남쪽 오랑캐가 때까치 같이 막 떠드는 그러한 사람이, 이거는 이제 허행이를 가리켰다. 그 허행이는 비선왕지도다. 선왕의 도가 아니다. 아닌데도 자패 자지사하여 이 학지한다. 그대는 그대의 스승을 배반하고서 그 허행이한테 배운다. 배우니까 이거는 또한 이어정자의로다. 정자는 그 공자를 갖다 스승을 갖다가 막 그렇게 생각하고 한 그 정자하고는 다른 것이다. 자, 격은 박노고 악성지조다. 남만지성이 그 남만 오랭키가 하는 그 이야기는 때까치 소리하고 비슷하니까 허행이를 가리킨 것이다.
4-15 오문 출어 유곡하여 천우 교목자야요. 미문 하 교목이 입어 유곡자야로다. 나는 유곡 깊은 골짜기에서 나와가지고 높은 교 높은 나무로 옮긴다는 소리를 들었고, 높은 나무에서 나와 내려와 가지고서 깊은 골짜기로 들어간다는 소리는 듣지 못했다. 그래서 아주 깊은 골짜기, 이건 좀 미개한 곳이다. 또 밖으로 나와 가지고 이제 교목이 있는 곳은 아주 문명이 있는 곳이다. 그래서 미개한 데서 문명 쪽으로 나온다는 소리는 내가 들어봤는데, 그 문명에서 그 미개한 곳으로 들어간다는 소리는 듣지 못했다, 이런 뜻이다. 자, 소아 벌목 지시운 풍화소 할 때 그 소아의 벌목이라는 제목의 시에서 말하기를 벌목 정정이언을 조명앵앵이로다. 자, 같은 글자가 이리 두 개 이리 정정, 앵앵 이렇게 나오면은 의태어나 의성어를 만든다. 이것은 의성어를 만들어 가지고 정정하면은, 자, 나무를 베는데 도끼로 질을 내가 나무를 베는데 그 소리가 쩡쩡 난다. 그 나무를 쩡쩡 베는데 새가 운다. 앵앵 새소리 앵이다. 요것도 그 새가 우는 소리다. 새가 앵앵 울면 운다. 그리고 출자 유곡하여 깊은 골짜기에서 나와가지고 천우교목이다. 높은 나무로 옮긴다. 이런 그 벌목시의 이제 그 시의 그 내용이다. 그 시에서는 막 이래가지고 나와가지고 뭐 친구를 찾는다 이런 뜻인데, 요새는 뭐 그런 그 비유적으로 쓰였다. 4-16 노송왈 융적시영하니 형서시징이다. 노송하면 그 노나라 찬송가인데, 송하면 풍화송, 시경의 풍화송 할 때 요 송은 찬송하는 그 시다.
노송에 융적시응하다. 융하면 서융, 북적, 서쪽 오랑캐, 북쪽 오랑캐를 응징을 한다, 친다. 치니까 형서가 징계되었다, 응징되었다, 또 다스려졌다, 징계되어 다스려졌다. 자, 형은 초나라의 본래 이름이다. 초나라의 본래 이름이고, 서는 그 초나라의 부용국이다. 그 남쪽 오랑캐도 이렇게 다스려졌다. 그래 하니까 주공이 방차응지 어신을, 방차하면은 막 무슨 일이 곧 일어나는 걸 말하는데, 막 뭐뭐 하려고 하다. 막 그 오랑캐를 갖다가 응징을 하려고 하는데, 그런데 그대는 시지학하니 이것을 배운다. 그 오랑캐의 그 학문을 배우니까 역, 위, 불선변의로다. 잘못 잘못 변화된 것이다. 자, 노송은, 자, 그 풍화송 할 때 송 중에는 이제 주송도 있고 주나라의 송도 있고 상나라의 송, 상송도 있고 노송이 있는데, 그 노송편에 또 그 제목이 비궁이라는 시다. 비궁지편야다. 자, 응은 격냐다, 치는 것이고, 형서할 때 이 형은 초본오야다, 초나라의 본래 이름이다. 서는 국명인데 근초자야다. 초나라 근처에 있는 것이다. 징은 예야라. 자, 예 할 때 배다, 다스리다. 또 숙 할 때는 에 하고, 여기서는 다스릴 예, 다스려졌다. 그만 지금 생각컨대 이 시는 위희공지송이다. 그 희공을 위한 찬송이었는데, 그 희공이 그 사당을 갖다가 잘 정돈하고 이래가지고 그 희공을 찬송한 노래인데, 그 시에서는 그랬는데 지금 맹자는 이 주공 응지했다. 주공이 방차 그 응지하려고 한다 하면서 이제 주공을 가지고 말을 했다. 말을 했으니까 역 단장치의다. 그 장을 갖다가 글을 갖다가 끊어와 가지고 그 의를 뜻을 취한 것이다. 그래서 그 이 시에 있는 그 글을 갖다가 그 부분을 잘라와 가지고 그 시하고는 관계없이 자기가 이제 자기의 뜻을 갖다가 그대로 자기의 뜻대로 그 해석한 그 뜻을 취한 것이다.